남영비비안 종목을 가지고 왔거든요. 오늘 남영비비안 같은 경우도 많이 이슈가 됐죠. 최근에 남영비비안 같은 경우도 이제 매각 이슈라든지 애국 테마, 이제 두 개의 강력한 테마로 인해서 강하게 엮인 테마 주식인데요. 남영비비안 같은 경우도 상한가를 어, 진짜 셀 수도 없네. 여섯 번 상한가를 가고 나서 지금 조정 구간에 있습니다. 남영비비안 같은 경우도 이런 강력한 테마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지금 충분한 상승이 나왔지, 상승이 나오고 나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. 하지만 조금 더 저는 지켜보는 거 추천드린 게 이십일선은 항상 지금 이 부근, 이 부분은 계속 지금 이만 칠백 원대와 이만 육천이백 원대 지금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데요. 이 박스권을 저는 계속 만들면서 육십일선에 다가온다면 또 한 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 보고 있습니다. 결국은 이렇게 상한가 나온 종목 같은 경우는 언제든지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인 거라고 보시면 되고, 국일제지 차트랑 비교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지금 애국 테마주에 엮여 있기 때문에 속옷 관련주로 이 종목 자체도 결국은 다른 종목들이 계속 힘을 내주고 상승을 한다고 하면은 남영비비안 같은 경우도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. 결국은 종목 하나를 보는 거지만 실질적으로는 섹터 전체적으로 보-, 바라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지금 남영비비안 같은 경우도 지금 한동안은 조정폭이 좀 길 것 같습니다. 조정기간이, 조정기간이 긴다고 하면 저는 육십일선이 계속 이 부근에서 머문다고 한다면 육십일선이 올라올 때쯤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 보고 있기 때문에 관심 종목 넣으시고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만약 무너진다고 하면 이십선 무너지면 저는 육십일선 부근에서 대응해 보시면 제일 중요할 것 같고, 이십일선보다는 오히려 육십일선 부근에서 대응해 보시면 좋을 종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.